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2022년 6월 16일 롯데 대 한화 대전구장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롯데가 스파크맨이 선발 출격을 했는데 오늘 스파크맨이 6이닝 무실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을 하면서 시즌 2승을 달성을 했습니다. 시즌 2승을 달성을 했는데 저는 이야기 드리는 게 매스컴에서는 또 그럴 겁니다. 6이닝 무실점 호투했다고. 저는 오늘 스파크맨이 있다 합니까? 오늘도 여전히 스파크맨은 결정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스파크맨은 결정구가 되지 않으면서 상당히 힘든 이닝을 계속 갔습니다. 결국은 볼넷도 4개를 주고 했고 이렇게 하는데 스파크맨이 호투했다, 좋은 피치 잘 던졌다, 좋은 피칭을 했다 이래 할 수는 없거든요. 솔직히 아까 제가 중계하면서도 말씀드렸다 합니까? 이거는 작년에 플랑코 할 때도, 플랑코가 나왔을 때도 이야기했습니다. 왜 투스트라이크 전에는 떨어지는 볼이 되는데 투스트라이크 이후에는 왜 안 되냐? 오늘 스파크맨도 이전에도 그랬고 스파크맨도 똑같다 아닙니까? 이전에는 떨어지는 슬라이더, 커브 이런 거 되거든요. 근데 투스트라이크 먹고 나면 안 됩니다. 그냥 가운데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이해가 안 가. 어찌됐든 저는 영상도 남겨있기 때문에 이거는 매일 이야기 드린다 아닙니까? 투수 교체, 아니, 그 스파크맨은 교체를 해야 된다고, 방출을 해야 된다고. 근데 감독이 안 한다고 하니까 투수 코치하고 감독이 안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메인홀드 코치도 이제 미국으로 갑니다. 안에 트러블이 있는지 모르겠고 오늘 저는 바뀌었다고 임경완이 불펜 코치가 투수 코치 한다고 했는데 오늘 메인홀드 코치가 있더라고요. 서튼 감독 옆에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말 오늘 정말 왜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스파크맨은 힘듭니다. 솔직히 제가 없는 이야기 하는 게 아니고 있다 아닙니까? 근데 이제 해설하는 인간 오늘 이종열이 SBS에서 해가지고 이종열이가 있는데 좋은 피칭 보여주고 있다고, 구위가 좋다고. 구위가 어떤 게 좋다는 건지, 그냥 구속이 빠르다는 건지, 구위 좋다는 뜻이 구속이 빠르다는 건지 참 모르겠습니다. 정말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이해를 참. 그런 사람들이 우리나라 해설을 하고 있고 전문가라고 하니까 우리나라 프로야구, 우리나라 야구 수준이 보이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로. 하여튼 어찌됐든 스파크맨 오늘 던진다 고생했고 2승 축하드립니다. 하여튼 오늘은 롯데가 오늘 한화전 한화 3대0으로 용봉승을 거두면서 3연승을 달렸습니다. 3연승. 오늘은 공격에서는 서튼 감독이 그렇게 뭐 제가 공격 뭐 이야기 드리면 1회 초에 무사 1루에서 전준우 뭐 강공 가라 했는데 이거는 강공 갔습니다. 같이. 그리고 3회 초 무사 1루에서 추재현 희생번트 대라 했는데 안 가가지고 중견수 플라이 물러나고, 그 다음에 4회 초 2사 1루에서 한동희 3볼 1 스트라이크 런앤히트 걸었는데, 아 이거는 걸었습니다. 걸었는데 피터스가 도루를 하다가 어찌됐든 뭐 한동희가 그 공은 어느 배트에 맞춰줘야 됩니다. 근데 헛스윙이 되면서 2루에 죽으면서 뭐 어쩔 수 없었고, 5회 초 무사 1루에서 유현한테도 희생번트를 대랬거든요. 희생번트 대랬는데 이때는 강공 갔는데 중견 안타가 됐습니다. 갔는데. 그리고 5회 초 무사 1, 2루에서 지시환 희생번트 대락했는데 이거는 또 희생번트 안 됩니다. 안 돼가지고 결국 폭투가 나오면서 2, 3루가 되면서 됐는데 지시환은 결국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났거든요. 그리고 7회 초 무사 1루에서 한동희 희생번트 대랬는데 이것도 희생번트 되지 않으면서 뭐 2루 직선타로 물러나면서 오늘 공격은 거의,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보면 제가 이야기한다 아닙니까? 그냥 선수들한테 맡깁니다. 그냥 너가 알아서 해라. 너가 잘해주면 오늘 롯데 우리 팀이 이기는 거고 너가 못 해주면 지는 거다 이겁니다. 근데 오늘은 서튼 감독이 오랜만에 투수 운영 잘해줬습니다. 뭐 제가 7회 말에 스파크맨 92개 던져가지고 올려라 했는데 근데 김원중이 바로 올렸거든요. 근데 김원중이가 2사까지는 잘 잡았습니다. 아, 오늘 컨디션 상당히 좋아가지고 제가 좀 올려라. 8회도 막으면 올려라 했는데 갑자기 터크먼한테 안타 맞고 나서 최재현한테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늘어주면서 교체해야 된다 이랬는데 바로 교체해버렸습니다. 근데 뒤에 오늘은 제가 클래스님이라고 대전구장에 직관 가신 분이 있었는데 투수 불펜에 좀 가르쳐달라고 하니까 몸을 풀고 있었다 하더라고요. 와, 오늘 웬일인지. 그래 바꿨고 8회 말에 김유영이 계속 올리려는데 올렸습니다. 올려가지고 8회 말에 김유영이가 볼넷을 줬는데 제가 무사 1루에서 김유영 투수 교체해라 이랬는데 교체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대타가 김인환인데 왜 바꾸냐 이런 대타가 나왔더라고요. 그래, 아, 잘 바꿨다. 그러면서 결국 구승민이가 올라서 또 무실점에 좀 막아주고, 오늘은 올라오는 투수들이 뭐 김원중은 두 타자는 좋았는데 뒤에 안 좋았고, 김유영이도 아까 7회 말에 올라왔을 때 그때는 괜찮았는데 또 8회 초 올라오니까 또 안 좋더라고요. 그래 교체됐고, 구승민이는 괜찮아 보였습니다. 오늘 최준용이는 세이브를 오늘 올려가지고 12세이브입니까? 13세이브를 올렸는데 오늘 김원중 13세이브를 올렸는데 오늘 김원중이가 그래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구속도 145, 6 이거밖에 안 나왔고 막 그래가 좋아 보이지 않. 그래도 다행히 막 세이브를 올려줬는데 하여튼 뭐 오늘은 저 서튼 감독이 투수 운영 잘해줬습니다. 투수 운영 잘해줬. 모르겠습니다. 지금 메인홀드 코치하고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뭐가 있습니다. 트러블이 있습니다. 투수 코치하고 감독하고. 그렇기 때문에 시즌 도중에 가는 거지. 뭐 어디 어떤 사람 그러더라고요. 뭐 가족 문제 때문에. 제일 좋은 핑계가 가족입니다.
시끄럽게 안 가기 위해서는 그냥 우리 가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는 거다. 이게 레퍼토리가 나옵니다. 제일 핑계 대기 제일 좋은 게 가족입니다. 그러면 팬들도 이해해주고, 아, 가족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가족이 우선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내부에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모르겠습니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나서 투수 운영을 하는 게 메인홀드 코치하고 투수 코치가 저 입김이 뭐 이야기를 받아들인 건지 모르겠는데 오늘 몸도 풀었고 투수 운영할 때 중간계 투진 원래 안 풀었거든요. 중간계 투진 몸도 풀었고 해가지고 참 오늘은 어찌됐든 서튼 감독이 투수 운영 잘해준 경기입니다. 정말 기분 좋습니다. 이런 경기 하면 정말 기분 좋습니다. 하여튼 뭐 이런 경기를 계속 해야 되는데 이게 생각을 바꾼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렇게 생각을 바꿔줘야 좋은 성적 낼 수 있거든요. 정말로 정말 좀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롯데가 3대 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3대 0으로 승리를 거두면 3연승을 달렸습니다. 아까 보니까 뭐 47일 만에 3연승 달렸다 하던데 계속 연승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감독이 잘해줘가지고 선수들도 잘해줘야 되겠지만 감독 코치들 잘해가지고 연승 계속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일 영상에 남기는 윤학길 선수 등번호 29번 꼭 영구 결번 시켜주십시오. 당연히 해줘야 되고 상징적인 기록 100완투 100완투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 사람들 뭐 모르는데 윤학길하면 100완투 이렇게 생각을 안 하는데 100완투 상당히 상당히 상징적인 기록이고 대단한 기록입니다. 그거 정말로. 그리고 고 임세혁 선수 등번호 20번 꼭 영구 결번 시켜주십시오. 임세혁 선수 같은 경우는 예우 차원에서, 윤학길 선수는 성적 때문에 해달라는 거는 임세혁 선수는 예우 차원에서 돌아가셨으니까 경기하다가. 하여튼 이 두 가지는 제가 해줄 때까지 계속 남기겠습니다. 뭐 해주겠죠. 언제까지는. 언젠가는 제 채널 보고 나면 해주겠죠. 꼭 제가 해줄 때까지 계속 남겨놓을 테니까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아프리카TV하고 유튜브 동시 생중계하는데 아프리카TV는 XXLOTT XH 제 채널 나오거든요. 거기 들어오셔가지고 즐겨찾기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라이브 방송 들어가면 알람이 갑니다. 그럼 편안하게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그리고 아프리카TV는 화면이 나오는데 유튜브는 화면이 안 나옵니다. 유튜브는 화면을 내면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에 유튜브 보시다가 화면을 보고 싶다 이러면 아프리카TV로 들어오십시오. 그러면 재밌게 화면까지 볼 수 있으니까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유튜브는 운전하시는 분들, 라디오를 듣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집에서 테레비를 시청하다가 해설하는 아들 이상하게 해설을 한다 이러면 그 음소거 해놓으시고 제 거 틀어놓으십시오. 그 아들보다 훨씬 더 잘 해설해 드릴 테니까 그거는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일 부탁드리는 거는 생중계할 때나 이렇게 생중계할 때나 유튜브 실시간 스트림 라이브 방송할 때 여러분들이 좀 저한테 후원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도움을 주셔야지 제가 이 채널을 계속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후원이 절실합니다. 제발 여러분들 정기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은 해주시는데 좀 안 해주신 분들이 있다 아닙니까? 본인들이 다 아실 거 아닙니까? 뭐 몇 개월 작년부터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안 해주신 분들도 좀 간혹가다 해주십시오. 좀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와가 소통 방송도 한다 아닙니까? 하고 싶은 이야기도 다 할 수 있고 한다 아닙니까? 다른 채널 가면 있다 아닙니까? 운영하는 사람하고 생각이 다른 이야기가 바로 강퇴시킵니다. 저는 그런 거 없다 아닙니까? 하고 싶은 이야기 해도 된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채널 어디 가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채널 계속 유지할 수 있게 좀 들어오시면 후원 많은 정도 좀 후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뭐 이제는 라이브 방송 아니더라도 뭐 후원이 됩니다. 영상 밑에 보면 Super Chat Thanks라고 있으니까 그쪽으로도 누르시고 후원해 주시면 되니까 그쪽으로도 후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롯데마니아 멤버십 회원도 후원이거든요. 롯데마니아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한 달에 4,990원인데 가입하시면 멤버십 회원만에 볼 수 있는 영상, 제가 먹방 영상 올려놨거든요. 그거 볼 수 있고 이모티콘, 그리고 생중계할 때 또 스코어 맞추기 이벤트 참여하시면 되니까 스코어 맞추기 이벤트 참여하시면 뭐 롯데 용품도 다 있습니다. 그거 걸리면 뭐 4,990원보다 몇 배로 껍절로 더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멤버십 회원에 뭐 후원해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멤버십 회원에 가입해 주시고, 그리고 또 상품 걸리면 기분이 더 좋다 아닙니까? 그리고 뭐 하여튼 뭐 사칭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멤버십 회원에 가입하시면 사칭도 안 됩니다. 사칭 당해가지고 나중에 강퇴시키면 뭐 왜 강퇴시키냐 이렇게 해버리면 저는 모르기 때문에, 누가 사칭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멤버십 회원에 가입하시면 사칭이 안 되니까 사칭 방지를 위해서라도 멤버십 회원에 좀 가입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뭐 어쨌든 여러분들 저를 좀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후원 좀 해주시고 뭐 멤버십에 가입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도움이 있어야지 제가 이 채널을 계속 유지할 수 있거든요. 하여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찌됐든 2022년 6월 16일 롯데 대 한화 대전구장 경기, 롯데가 오늘 한화한테 3대0 영봉승을 거두면서 3연승을 기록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